자, 오늘은 이제 삿포로 2일차. 오늘은 그 비나
비에이 후라노 투어 가는 길.
투어를 가러 이제 그 집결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laughs> 내가 메론빵을 이틀을 했는데 <laughs> 이게 좀 욕해도 되나?
<laughs> 그래서 오른쪽.
<laughs> 근데 내가 삐 그거 할 줄을 몰라.
B 하면 되잖아. <laughs> 아, 그럼 하면 안 되겠네.
그냥 마음속 그냥 삐. 근데 먹어보니까 그냥 소보로빵이야.
그렇게 메론빵을 노래 불렀던 석현이는 끝끝내 일본에서 메론빵을 못 먹고 가지 않을까.
나 다음 3트 간다, 3트.
<laughs> 세 번째 후기도 기대해 주세요. 이런 건 아니고.
뭐 아무튼 각설하고 저희는 이제 버스 비에이 후라노 투어 버스 탑승했습니다. 우리 그 세븐일레븐 우연치 않게 세븐일레븐 들어갔는데 거기가 집합지였고.
버스는 지금 거의 만성.
사케라는 거는 사실 잘못된 표현인데 정종이 니혼슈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일본 술. 그러니까 사케라는 뜻은 술이라는 뜻입니다. 그냥. 네. 그 정종 랭킹은요, 홋카이도의 지역만 이렇게 뽑은 랭킹 사이트인데 사진하고 숫자만 볼 줄 알면 1위가 뭐고 2위가 뭔지 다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이드분이 심심하지 않게 되게 많은 내용이 얘기를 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여행지 토미타팜?
팜토미타. 팜토미타.
팜 토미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후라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메론이 유명하다고 해서 이따가 메론빵 3트에 한번 도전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후라노 멜론. 이거 4,500원?
4,500원? 먹어봤어?
아니, 너랑 같이 먹으려고.
자식.
친구는 화장실을 가서 매우 개운하고,
맛있게 생겼다.
가서.
진짜 샛노란니?
그래서 진짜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지. 이건 후라노에서 유명한 후라노 멜론.
뭐
근데 원래 보통 메론보다 좀 진짜 더 좀 주황색? 좀 호박 같다고 해야 되나?
맛도 약간 그래.
좀 더 단데?
되게 달고 엄청 달다. 엄청.
그러니까.
뭔가 막 그렇게 내 취향은 아닐 것 같긴 한데 사실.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꽃 들어간 라벤더 종류일걸?
아, 바닐라, 라벤더, 라벤더 바닐라네?
응.
야, 라벤더 먹어봐라. 라벤더 언제 먹어보겠냐?
그러니까. 근데 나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라벤더 사실은.
우리도 믹스로 먹어볼까? 믹스?
아니, 라벤더.
라벤더?
어, 라벤더.
너 또 한 입 먹고 맛없어 할 거잖아.
<laughs> 너가 있잖아.
<laughs> 나 뭐야?
こんにちは. 라벤더 와플 콘 있지.
はい。コーン1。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laughs> 얘 녹아.
<laughs>
야, 이 꽁다리가 녹는다고.
벌써 녹기 시작하는, 빨리빨리 뛰기 시작하는 간발의 경태상.
안 돼.
야, 여기 여기 여기. 대충 이런 느낌이지.
그치.
꽃 아이스크림, 라벤더 소프트 아이스크림.
응.
어때? 아까 말해
먹어봐. 나 이거 설명이 안 된다. 그러니까 꽃향기를 입으로 먹는 느낌이야. 그래서 맛있다는 잘 모르겠어.
별로 안 단데?
어.
네, 두 번째 투어 장소 청해호수와 무슨 댐이었는데? <laughs> 무슨 댐인지.
그러니까 메인은 그냥 청해 호수야.
메인은 청해호수라. 근데 지금 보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온 게 한 12시쯤 점심시간이라서 지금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 왔다고 합니다. 가이드님 말씀으로는. 그래서 오실 분들은 이제 점심시간을 활용해서 오시는 걸로. 여행 다니기 진짜 좋은 날씨지.
진짜. 날씨 잘 골랐어. 날짜를.
근데 진짜 막 뭔가 썩어가는 느낌이긴 하다. 나중에 이런 숲도 다 없어진대잖아. 네? 잠깐만.
ちょっと待って、집으로これあるか。
대충 그런 식으로.
아, 이미
일단 세 번째 여행지가 흰수염 폭포.
아직 폭포는 보이지도 않는데도 벌써 이뻐.
일단
아, 여기도 뭔가 아이스크림 파네.
그러니까 뭔가 다 아이스크림을 <laughs> 파나 봐.
아,
여기는 하얀색 아이스크림일 거 아니야. 아닌가?
메론이랑 아이스크림 딱 파네.
아유, 맛있겠다 이거는 좀. 지금 딱 12시 좀 넘어가지고 딱 배고플 때거든. 우와. 와, 이게 흰수염 폭포네.
어,
진짜 뭔가 물이 끝에서 보면 하얗다.
뭔가 훈장님들 턱에 있는 수염 같아. 이렇게 이렇게 수염 같아.
그 화면에 다 담을 수는 없는데 진짜 날씨도 좋고 평화롭고 진짜 그림 같다, 그림. 확실히 인물 사진 찍기가 없대. 배고파.
가이드님 말이 딱 맞았어.
맞아. 하고 배고파.
오나카가 세 있다. 오나카가 세 있다.
오늘의 일본어.
오나카가 세 있다.
배가 비었다.
고로 배가 고프다.
아, 진짜 배고파. 아, 근데 진짜 이쁘다. 너무 이뻐. 오늘 제일 많이 한 말이 이쁘다 이거야.
그치. 이제 보이겠다.
저게 이제 세븐스타 나무.
세븐스타 나무. 저게 이제 자작나무 숲.
핀란드에서 많이 본 자작나무.
와, 예술이다.
진짜 넓어.
그러니까 사실 나무 자체만 보면 막 그렇게 대단한 나무는 아닌데 이 주변이 좀 사기인 것 같아.
예, 맞아. 깜짝 인터뷰.
어?
깜짝 인터뷰. 어때요, 여기?
근데 이뻐.
이뻐요?
그러니까 나무도 나무인데 주변에 평지 같은 것들이나 심지어 감자밭도 예술이야. 옆에 있는 뭐 기르는 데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점프 치면
하나, 둘, 셋. 뭐가? 준페이. 드디어 밥을 먹으러 왔어. 왜 표정이 안 좋아?
아니, 눈부시잖아. 왜 이럴 때 찍는 거야?
우리는 이제 카레랑 그리고
아니, 새우튀김 카레랑 새우튀김 덮밥.
새우튀김 덮밥. 우리가 준페이에서 식사를 했는데 매우 불편한, 일본에서 정말 매우 불편하게 밥을 먹었어. 이게 도저히 5명이 앉을 자리가 아닌데 5명이 아니고, 그리고 이게 거의 경태가 이렇게 있으면 한 이만큼?
음. 산 자석이 진짜.
좌석이? 여기가 벽이면 진짜 이만큼?
이만큼?
그리고 지금 다리도 너무, 너무 아프고. 네. 여기는 이제 새우튀김이랑 새우튀김에 이제 카레새우 튀김.
덮밥이랑 카레 새우 이렇게 먹었는데,
개인적으로
넌 어땠어? 너부터 얘기해봐.
나는 그냥 하이라이스의 새우튀김이 맛있었다.
음. 그래, 앞에서도 그렇게 얘기했거든? 여성분들이. 나도 먹어봤을 때 솔직히 별맛 없던데? 그냥 평범한 하이라이스?
그냥 평범한데 그냥 새우튀김이 맛있었다.
나는
새우튀김은 맛있다.
새우튀김 덮밥 잘 선택했어.
근데 새우튀김이 확실히 커.
소스가 진짜 맛있었어. 새우튀김 덮밥.
새우튀김이 커가지고. 턱슬레이트 하나 둘 셋 탁. 오케이.
여기는 이제 우리 밥 다 먹고 다시 집합하기로 한 만남 장소인 비에이역.
줌이 안 돼. <laughs> 내가 달려가는 게 줌이야. <laughs> 경태는 되게 유럽 같다는데 나는 그냥 일본스러운데.
그래? 오사카에서 난 이런 건축물들 본 적이 없어.
비에이 역으로 출발. <laughs> 다시.
출발.
그것도 있잖아. 부비고 <laughs> 그것도 있잖아.
<laughs> 야, 이거 진짜 옛날 거다.
<laughs> 진짜 정준하가 한 거 아니냐 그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부비고. <laughs> 우리 계속 후비고 해볼래?
아니.
<laughs> 오.
여기가 이어폰이.
1920년에 만들어진 거. 투어도 이제 거의 끝났다. 근데
지금 돌아가도 삿포로 도착하면 5시야.
한 5시? 거의 한 2시간 걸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지.
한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보고 한 그때처럼 한 25분 정도 주실 것 같은데?
맞아. 길게 뭐 안 주실 것 같아. 볼 거 다 봤어, 우리.
여기 이 흰 그림자 투어는 우리가 뭐 광고 목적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진짜 내 <laughs> 그러니까 <laughs>
12명인데. <laughs> 아, 뒷광고 밝히면 안 돼? <laughs> 12명인데? 뭐 아무튼
뭐 그런 유착관계 이런 것도 없지만 내 지인, 친구 뭐 없지만 여자친구,
추천해요. 없지만
가족들 다 너무 추천해주고 싶은.
그건.
왜냐면 가이드님이 너무 친절하셔.
그리고 이게 좀 감동이라고 하면 가이드님의 그 빅데이터의 뭐 식당 맛집 이게 진짜
여기서 6년을 사셨기 때문에 아는 것도 엄청 많으셔.
이게 잠깐 보여주고 싶은데 근데 배포가 금지라
우리 능력으로는 알 수 없는 것들을 알고 계셔서. 그치.
저한테 따로 연락 주세요. 구독자님들 어차피 다 제 <laughs> 카톡 아시잖아요.
<laughs> 그지.
<laughs> 경태나.
그지.
아무튼 연락 주시고요. 개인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비에이 후라노 투어는 흰 그림자 투어. 흰 그림자 투어
짜요. 근데 여기가 어디라고? 사계천 언덕?
사계치 언덕.
사계치?
사계치.
여기에 이렇게 트랙터? 트랙터도 탈 수 있고 여기에 이 마스코트, 사계치 언덕의 마스코트. 와. 오늘의 마지막 투어 장소.
맞아. 여기가 마지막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삿포로역까지지 한 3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 2시간 반에서 3시간?
3시간. 저기다, 내가 봤을 땐.
이야,
진짜 대박이다.
와, 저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와.
우리가 이제 마지막 투어 장소, 뭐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사치코는.
사치코의 언덕. 아니지. <laughs> 당연히 아니지.
아무튼 뭐 사머시기 언덕에 왔는데 여기가 축구장 50배 크기래.
사치코의 언덕.
50배 크기. 근데 진짜 여기 와보면 진짜 광활해.
진짜.
와, 씨. 나 살면서 이렇게 넓은 목장이라고 해야 되나? 좀? 농장? 어우, 진짜 대박.
꽃농장이지. 꽃농장.
여기 진짜 사진 핫플도 많고 추천하는 사람은 진짜 부모님이랑 연인, 특히 여기 연인들 많더라. 경상 없는데.
연인들끼리 오면 좋겠다.
하고 이제 우리는 투어를 끝으로 그 삿포로,
삿포로 다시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걸려서 돌아갈 예정이고.
BA에서 삿포로로.
아, 저거 골프 카트 저거 혹시라도 여기 오게 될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네. 15분에 2200엔 기억하고 있어.
꼭 저런 거 타봤으면 좋겠어.
아, 언덕 잘 올라가더라고.
재밌어 보여.
좀 아쉽긴 했어.
힘이 좋아.
아쉽지만,
트랙터보다는 난 차라리 저게 나은 것 같아. 그냥 가고 싶은데 충분히 가고.
맞아. 특히 남자들 또 운전하는 거 재밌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기 위에 보면 ATV도 있어가지고 뭐 저 레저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와서 즐겁게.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와도 그렇고. 네, 고파트스 ATV는 좀 나 사실 무슨 조합인지 잘 몰라.
근데 여기가 이제 돌이 이게 좀 흙바닥이라 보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이래서
아, 이제 저희는 여행이 끝났고 내일 3일차에서 뵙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투어를 마쳐가지고 저희는 이제
스즈키노.
스즈키노라는 곳에
여기가 일본의 3대 환락가래. 가이드님이 알려줬어.
근데 좀 여기가 홍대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좋아요. 지금 우리
여행이
삿포로에 아주 유명한 미소라멘을 먹으러 갈 거예요. 지금 거의 다 왔는데 어디쯤이에요? 거의 다 왔나? 네요. 들어가겠죠. Two paper. すみません。Can I get English menu? Spicy sauce. 아, 이게 그건가 보다. Spicy.
미소 spicy 레벨 spicy 미소라면.
난 soy? 미소.
이거 간장이야.
미소.
미소 시킬라.
아, 마제소바도 먹고 싶다.
나는 spicy 미소 라면이고 spicy special 미소 250엔이고 난 그냥 3 3 하면 free니까.
레벨. 레벨 3. 나는 레벨 10. 아쉬웠나?
먹은 사람한테 맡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쉽긴 하다.
근데 여기 문화일 수는 있어.
아,
난 얘네가 설마 그렇게 더럽게 했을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하고.
그치.
ごめんなさい、こちらがレベル3。
레벨 3.
아, 레벨 3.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이거
색깔이 달라. 이게 레벨 10, 이게 레벨 3.
10.
아, 어땠어, 라면?
짰지.
짜다.
근데
걸쭉한데 맛있긴 해.
미소라멘, 쇼유라멘 이거 다 짜, 원래. 얘네가 짜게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짜.
원래 짠데.
짠 음식이야.
짜고 맵다. 건강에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다.
그지? 그러니까 밥이랑 먹는 거지.
나도 국물 몇 번 떠먹었는데 나도 짠 거 좋아했는데 와, 좀 도전하기 좀 쉽지 않아.
나도 짠 거 좋아하는데.
나도 좀 완뽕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어렵다. 자, 오늘은 이제 영상 마무리하자.
그렇지. 밥도 다 먹었고.
밥도 먹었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이제 넌 블로그 난 편집해야지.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